안녕하세요. 오늘도 여기에서 현명한 여러분의 선택을 기대하는 기대타로의 역입니다. 여러분은 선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늘 무언가 선택하는 걸 굉장히 오래 고심하는 편이에요. 특히나 그게 큰일이거나 중요한 일일수록 괜히 미련이 남는 건지 걱정이 남는 건지 고민이 되게 많아지고는 하는데요. 오늘은 저같이 선택에 앞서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을 위한 표지판 같은 타로, 양자택일 타로를 들고 왔습니다. 사실 저는 카드들에게 연애운보다는 양자택일에 대해서 더 자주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쯤 타로에게 둘 중 하나를 고르는 선택에 대해서 맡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타로 카드를 고르기 전에 둘 중에 어떤 걸 택할지 그 질문부터 생각해 볼까요? 지금 중요한 갈림길에 계시다면 이쪽은 A 선택, 이쪽은 B 선택, 구독은 이쪽, 좋아요는 저쪽. <laughs> 간단하게는 내가 원하는 행동을 해도 될까가 A, 하지 말자가 B, 혹은 A를 했을 때의 미래, B를 했을 때의 미래, 이렇게 들여다봐도 좋습니다. 갈림길 사이에서 무엇을 물어보실지 정하셨다면 이제 누구한테 물어볼지도 정해야겠죠. 오늘은 카드들이 좀 많아요. 무려 5벌. 하지만 각각의 카드들은 늘 그랬던 대로 빠르고 핵심만 쏙쏙 읽어드릴 테니까 이 중에 하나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순서대로 시네스테시아, 트루블랙, 리타의 아이들, 틸드윅, 라이트 비전입니다. 이 중에서 눈에 끌리시는 카드를 한 벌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가 트루블랙이에요. 엄청 까맣죠? 아무튼 각각의 카드들은 같은 카드더라도 말하는 바가 조금씩 달라요. 잘한다와 잘한다 같은 느낌처럼요. 그러니까 지금 눈에 딱 끌리는 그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에 대해서 물어보기 전에 선택을 두 번이나 했네요. 이제 진짜로 끝이에요. 더 고를 것도 없습니다. 그럼 이제 다 고르셨나요? 다 고르셨다면 샤프로에 뵙겠습니다. 안녕! 짠! 셔플이 모두 끝났습니다. 당신의 현재 상황, A를 선택하고 난 직후와 그 가까운 미래, B를 선택한 후와 그 가까운 미래, 그리고 당신을 위한 조언까지 카드들이 해주는 조언을 살짝 들으러 갈까요? 아, 물론 이건 개인적인 리딩이 아니니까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신문에 있는 별자리 운세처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로는 예언보다는 그냥 길을 잡아주는 가벼운 나침반일 뿐이니까요. 개인적인 리딩이 필요할 만큼 중요한 일이 있으시다면 사연을 남겨주세요. 자자, 그럼 빠르게 선택하러 가볼까요? A 선택과 B 선택 잘 생각해 두셨죠? 카드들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러 갑시다. 뿅!
자, 먼저 시네스테시아를 고르신 당신의 현재 상황은? 어허, 지금 현재 상황이 이 문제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보이시네요. 여기 꿰뚫린 입술이 말할 수도 없을 만큼 고통스러워 보이죠. 당신 역시 희망이나 그런 게 사라진 상태가 아니실지 걱정이 됩니다. 죽기 전에 떠오르는 주마등처럼 모든 게 끝나고 공허하게 희망을 더듬어 보고 계신 상태가 아닐까 싶어요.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성이 흔들릴 만큼 큰일이 있었고 그것으로 하여금 무언가를 선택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신가 싶습니다. 자, A 선택과 B 선택 잘 정해두셨죠? 일단 A 선택부터 확인해 볼까요? A 선택을 한 직후에는 이 선택에 대해서 그대로 지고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A 선택을 하셨다면 굉장히 힘든 그 마음이 계속해서 당신을 따라오겠어요. 하지만 이미 선택은 시작됐고 걸음은 물릴 수가 없으니까 힘들어도 당신의 신념과 선택을 유지하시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지금도 힘들지만 당장 그게 나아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반대로 B 선택을 한 직후에는 어떨까요? 이쪽도 극단적이기는 마찬가지인데요. B를 선택하시게 된다면 이 선택에 대한 것은 돌이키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끝나야 할 것들은 분명히 끝나게 될 거예요. 당신의 생각보다는 더 칼로 딱 잘리듯 결과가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회하지도 못해요. B 선택을 하시고 그러기로 마음 먹고 움직이시게 된다면 그 이상은 그걸 되돌릴 수 없게 될 거예요. 두 선택 모두 좀 극단적이긴 하지만 A는 무거운 신념을 지고 가야 하고 B는 돌이킬 수 없는 끝이라는 점에서 다른 양상을 띠고 있는데요. 그럼 그 가까운 미래도 들어봐야겠죠. 가까운 미래에는 어떻게 되느냐? 아까는 A부터 읽어봤으니 이번에는 B부터 읽어볼까요? B를 선택한 후에는 다행스럽게도 무척 긍정적이네요. 여기 태양의 찬란함이 보이시나요? 모든 것은 잘 풀리게 될 거고 낙관적인 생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선택한 직후에는 약간의 미련이 남아있을 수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하시게 될 거예요. 상황 역시 당신을 도와줄 것 같고요. 그럼 A 선택을 하고 나는 가까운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이 선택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당신은 힘겨움을 넘어서 아주 능숙하게 상황을 움직이실 수 있게 될 거예요. 마치 마법사처럼요. 당신의 힘겨움을 이겨내고 당신의 선택에 집중한 보답을 받아낼 수 있을 것 같네요. 당신의 실력이나 앞날이 일취월장하고 당신의 실력으로 이루어지는 좋은 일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A 선택은 약간 고생 끝에 낙이 올 것 같다고 말하고 있고 B 선택은 이 고민이 완전히 끝날 거라고 말해주는 것 같네요. 그럼 조언 역시 들어보지 않을 수 없죠. 시네스테시아가 고민의 갈림길에 있는 당신을 위한 조언으로 Nine Wands를 내놨는데요. 당신의 신념과 생각을 단단히 방어하라고 말합니다. 외부의 공격 때문에 흔들리는 것 같으니까 쉽게 그곳에 자신을 내어주지 말라고 해요. 용기를 가지고 저항하되 저항하면서 상대방을 공격하기보다는 나를 좀 더 많이 살피고 보살펴주라고 합니다. A 선택도 B 선택도 장단이 정확하니까 어떤 것이 당신이 더 많이 바라던 일인지 고민하신 후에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타로는 타로일 뿐 어느 길로 걸어갈 것인지 결정하는 건 당신의 몫이니까요. 하지만 둘 다 나쁘지 않으니까 정말로 마음이 시키시는 쪽으로 걸어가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네요. 당신의 어떤 선택이든 당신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트루블랙을 고르신 당신의 지금 상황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당신에게 있어서는 무척이나 절망적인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칼에 찔려서 사냥당한 토끼처럼요. 희망은 보이지 않고 겨우 보이는 희망은 새로 시작하기 위한 희망이지 지금 상황은 옴짝달싹 할 수 없는 그런 절망, 그 상태인 것 같은데요. 이런 절망에서 해야 되는 선택이라니 무척이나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A 선택, B 선택 잘 정해두셨죠? 먼저 A 선택부터 확인해 볼까요? A 선택 직후의 카드에는 아난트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난트 카드는 트루블랙에만 있는 카드인데요. 천천히 읽어볼까요? 아난트 카드는 영원한 순환을 나타냅니다. 세계와 비슷한 양상을 띠는 카드기도 한데요. 세계와 다른 점이 있다면 아난트 카드는요, 약간 당신이 무엇을 포기하든 혹은 무엇을 선택하든 그게 다시 돌아온다는 소리예요. 모든 것은 순환하기 마련이거든요. A 선택을 해서 포기하게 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영원히 잃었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아주 먼 길을 돌아서 원하는 곳에 도착하게 되는 나그네처럼 당신이 가슴 깊이 원했다면 다시 돌아오게 될 테니까요. 무언가를 A 선택으로 하여금 포기하게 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B 선택을 한 직후도 봐야겠죠. B 선택을 한 직후에는 조금 무모해지실 수도 있겠습니다. 조금은 순진하게 무모해지실 수도 있겠어요. 잘 알지 못하는 상황에 너무 순진하게 반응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 이 카드는 바보 카드인데요. 바보 카드는 눈이 가려져 있어서 위험해 보이지만 새들이 아이를 보호해주고 있는 만큼 충분한 행운도 함께 하겠습니다. 비선택을 하신다면 조금은 위험하더라도 행운이 함께 해줄 것 같네요. A 선택은 무언가에 대한 포기 혹은 돌아옴을, B 선택은 행운이 따를 테지만 좀 순진해서 무모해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럼 가까운 미래도 읽어봐야겠죠. 가까운 미래에는 어떻게 되느냐? 아까는 A부터 읽어봤으니 이번에는 B부터 읽어볼까요? B선택의 가까운 미래에는 당신의 이익이 눈앞에 있기 때문에 다소 위험한 행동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바보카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신이 조금은 위험해지겠는데요. 당장 눈앞에 이익이 보인다고 해서 무턱대고 움직이시기보다는 신중하게 행동하셔야 할 순간이 있겠습니다. 당신이 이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얻어야 하는 이익인지, 잃을 것이 무엇인지 가까운 미래가 되면 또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시겠네요. 그렇다면 A 선택은 어떨까요? A 선택을 하게 되신다면 다른 사람의 관계에서 힘을 얻게 되실 것 같습니다. 다정한 관계를 조금 더 신경 쓰시면 당신의 선택에 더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 당신에게 힘을 보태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정확히 아시는 건 어떨까요? 어떤 사람은 전혀, 전혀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일 수도 있고 정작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은 따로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한쪽은 사람에게 도움을 얻게 되겠고 한쪽은 리스크가 큰 이익 앞에 서 있게 될 이 상황. 트루블랙이 하는 조언 안 들어볼 수 없겠죠. 트루블랙은 조언으로 킹 완즈 카드를 보여줬는데요. 지금 당신의 직관을 믿어보라고 합니다. 여기 위험이 넘쳐 보이는 이 왕처럼요. 하지만 그게 고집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좋을 거예요. 당신이 지금 선택하려고 하는 이 기로에서 당신의 마음이 기운 그 선택이 당신의 아집인지 혹은 경험에서 우러나온 직관인지 구별하신 후에 그 선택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조언을 읽어보니 이미 마음속에 답이 기울어지신 것 같기도 한데요. A 선택도 B 선택도 장단이 정확하니까 어떤 게 당신이 더 많이 바라던 일인지 고민을 많이 하신 후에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타로는 타로일 뿐 어느 길로 걸어갈 것인지 결정하는 건 당신의 몫이니까요. 하지만 둘 다 나쁘지 않으니까 정말로 마음을 시키는 걸로 걸어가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네요. 당신의 어떤 선택이든 당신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리타의 아이들을 고르신 당신의 지금 상황은? 지금 당신은 감정적으로 상당히 자극적인 상황이신 것 같아요. 당신의 일시적인 감정들이 지금 여기 파도치는 물결처럼 들썩이고 있겠는데요. 자신의 일시적인 감정에 매몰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마냥 즐겁기만 한 순간에서 이 선택을 하러 오신 거라면 이 선택 앞에서는 약간의 경계심을 가지시는 게 좋겠어요. 즐거움은 현명함을 가리기도 쉬우니까요. 자, A 선택과 B 선택 잘 정해두셨죠? 먼저 A 선택부터 확인해 볼까요? A 선택을 한 직후에는 달 카드가 나왔어요. 달 카드는 뿌리를 알 수 없는 불안감을 상징하는데요. A 선택을 하고 나신다면 당신은 당신의 선택에 대해서 무슨 미래가 찾아올지 정확히 알 수 없어서 불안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불안은 타인이 나에게 주는 불안이 아니라 내 안에서 스스로가 계속 확신이 없어서 불안하게 되는 그런 순간이 될 것 같네요. 선택을 후회하실 수도 있겠어요. 그럼 B 선택도 한번 볼까요? B 선택을 하고 난 직후에는 당신의 빠른 선택과 확신으로 상황이 쭉쭉 진전될 것 같네요. 풀로 악셀을 밟은 여기 전사처럼 원하는 게 있다면 그거를 이룰 때까지 상황이 무척이나 빠르게 진전될 거예요. 하지만 빠른 속도는 그만큼 브레이크를 밟는 것도 힘들고 당신을 지치게 만들 수도 있겠죠. 운전할 때 전방을 살피는 걸 잊지 말아야 하는 것처럼 선택을 고르기 전에 당신의 선택이 무엇을 불러오게 될지 조금은 헤아려보고 미리 고민을 한 후에 시작하시는 게 좋겠어요. 물론 속도가 너무 빠르다면 적절한 순간에 고삐를 잡으셔야겠죠. A 선택은 내 안의 불안감으로 뭘 선택했건 불안해진 직후를, B는 확신을 가지고 우다다다다 달려가는 직후를 말해주는데요. 그럼 그 가까운 미래도 읽어봐야겠죠. 가까운 미래에는 어떻게 되느냐? 아까는 A를 읽어봤으니 이번에는 B부터 읽어볼까요? B선택에 가까운 미래에는 자기 자신의 만족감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여기 굉장히 평화로워 보이는 모습처럼요. 하지만 내 만족감에 가득 차서 조금 폐쇄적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주변을 돌아보시고 당신과 함께 달려준 사람들을 잊지 않으셔야겠어요. 선택은 최고의 선택이 될 수도 있겠네요. 결국 당신이 원하는 걸 이루고 만족하게 될 테니까요. B선택이 너무 좋게 나왔나요? 하지만 A 선택도 안 들어볼 순 없겠죠. A 선택을 하고 난 직후에 가까운 미래에는 이 미래에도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는 있겠습니다. 얻을 수는 있는데요. 얻게 되는 게 B 선택과 조금 다릅니다. A 선택에서는 당신의 지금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번지게 해서 당신이 원하는 걸 얻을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양상이 좀 반대죠. 원하는 걸 얻는 건 좋지만 타인의 감정으로 하여금 얻게 되는 거라 조금 뒷맛이 쓰게 느껴지겠지만 여기 컵의 왕은 원하는 걸 얻었으니 매우 만족스러워 보이기도 합니다. 이곳에도 달이 그려져 있지만 더 이상 그걸로 불안해 보이지는 않으시겠네요. 한쪽은 타인으로 하여금 불안을 몰아내고 원하는 걸 얻고 한쪽은 우다다다다 달려간 결과를 쟁취해내는 이 상황에서 리타의 아이들에게 조언을 들어보지 않을 수는 없죠. 리타의 아이들은 조언으로 계속해서 변화하는 상황에서 당신이 균형을 잡아야 하는 순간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즐겁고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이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을 잃기 싫고, 그래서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데 급급해질 수 있으니까 당신만의 작은 여유를 찾아서 간직하는 걸 잊지 말라고 해요. 뭐든 여유 공간이 넉넉해야 후회하지 않을 선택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어떻게 선택에 도움이 되셨나요? A 선택도 B 선택도 장단이 정확하니까 어떤 게 당신이 더 많이 바라던 일인지 고민을 많이 해보신 후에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타로는 타로일 뿐 어느 길로 걸어갈 것인지 결정하는 건 당신의 몫이니까요. 하지만 둘 다 나쁘지 않으니까 정말로 마음이 시키는 길로 걸어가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네요. 당신의 어떤 선택이든 당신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틸드윅을 고르신 당신의 지금 상황부터 먼저 들어볼까요? 지금의 상황이 조금 고리타분하게 느껴지시는 순간인 것 같네요. 왜 고리타분하냐면 기존에 해왔던 것들을 계속해서 답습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길은 편하고 해왔던 것들이기 때문에 단단하게 땅에 다져져 있어서 안정적이겠지만, 매일 안정적이기만 하고 특별할 게 없다면, 내가 이렇게 나이를 먹다 보면 꼰대가 되어버릴 것 같다면, 이대로 영영 변하지 않을 것만 같다면 지금 선택의 순간이 온 것이 전혀 이상할 게 없겠죠. 자, A 선택과 B 선택 잘 골라두셨죠? 그럼 먼저 A 선택부터 확인해 볼까요? A 선택의 직후에서 당신은 오, 매달린 남자 카드가 나왔어요. 매달린 남자는 지금의 시련을 견디는 카드이기도 하고요. 또 그런 시련 이후에는 마땅히 당신이 가지고 있던 영광과 자리를 되찾을 것이라는 카드예요. 계속해서 고통만 받는 카드는 아니라는 거죠. 여기 매달린 남자의 머리 뒤로 후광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이건 다르게 말하자면 이 시련은 본래 당신이 받을 필요가 없는 시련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A 선택을 하고 난 직후에는 필연적으로 당신을 위한 시련이 찾아와서 당신을 힘겹게 하겠지만 그건 지나갈 거고 당신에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 당신은 여전히 반짝이는 사람일 테니까 그 시련을 겪는 일련의 과정이 그저 시간 낭비가 아닌지 짚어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비선택의 선택 직후를 한번 들어볼까요? 비선택의 선택 직후에는 세븐컵이 나왔습니다. 선택의 질문에서 선택이 나오다니 조금 아이러니하죠. 비선택을 하신다면 그 직후에는 당신에게 중요한 게 무엇인지 모르고 조금 헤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헤매는 걸음을 잠시 멈추시고 당신이 이 선택으로 얻고자 한 게 정말 무엇인지, 당신에게 그게 진짜 중요한 것인지, 당신에게 진짜로 필요한 게 맞는지 당신의 감정에게 물어볼 시간이 찾아오겠어요. 현타를 맞는 거죠.
후회하시기보다는 단순히 길을 잃게 된 느낌에 더 가깝습니다. B를 선택하시게 된다면 왜 A가 아니라 B를 굳이 선택하시게 되셨는지 그거에 대한 결과를 꽉 잡으셔야겠어요. 둘 다 선택 직후에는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A는 굳이 겪지 않아도 되는 시련을 겪게 돼서 힘들고 B는 중심을 잃기 쉬우니까 힘들 것 같네요. 그럼 그 가까운 미래도 한번 읽어봐야겠죠. 가까운 미래에는 어떻게 되느냐? 아까는 A부터 읽어봤으니까 이번에는 B부터 읽어볼까요? B 선택을 하고 난 가까운 미래에는 당신의 선택과 신념을 지고 가야 하는 상황이 찾아오겠습니다. 왜 B를 선택하셨는지 이유는 찾으셨겠지만 그게 무게가 만만치는 않겠어요. 당신이 지치거나 부러지지 않도록 당신이 힘들다면 꼭꼭 휴식을 챙기셔야겠습니다. 카드가 넘치도록 나무를 하는 일은 무척이나 고될 테니까요. 힘들다면 쉬어가면서 당신의 신념을 위해 계속해서 나아가겠네요. 그럼 이번에는 A 선택을 하고 난 가까운 미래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까요? A 선택을 하고 난 후에 가까운 미래에는 당신의 만족감이 굉장히 크겠습니다. A 선택에서 있었던 시련이 끝나고 난 뒤에 개인의 만족감으로 가득 차서 기분이 좋으실 것 같네요. 하지만 만일 그 만족감이 당신에게 찾아온 좋은 결과를 과시해서 찾아오는 기쁨이라면 좀 경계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시련을 극복하고 성장해서 찾아온 만족감이라면 아낌없이 만끽하시는 게 좋겠어요. 자, 이렇게 두 카드를 들어봤는데요. 한쪽은 선택 이후에도 쉽게 흔들리고 또 흔들리지 않게 된 이후에는 당신의 신념으로 하여금 계속해서 노력해야 하니 B 선택은 그동안 하지 않으셨던 방향으로의 선택이, A는 그간 해온 일과 크게 궤가 다르지 않은 선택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조언 들어보지 않을 수 없겠죠. 틸드윅은 당신에게 지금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 않으니까 잠시 선택을 미뤄두고 혹은 마음 편하게 여유를 가지고 당신의 앞에 놓인 선택지를 한번 헤아려 보는 건 어떠냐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하긴 지금 있는 상황은 고리타분해 보일 정도로 안정적인 상황이니까 지금 당장 선택하지 않으면 죽는 것도 아니고 조금은 여유롭게 당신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A 선택도 B 선택도 장단이 정확하니까 어떤 게 당신이 더 많이 바라던 일인지 고민하신 후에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타로는 타로일 뿐 어떤 길로 걸어갈 것인지 결정하는 건 당신의 몫이니까요. 하지만 둘 다 그렇게 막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마음이 시키는 길로 걸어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 당신의 어떤 선택이든 당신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트 비전을 고른 당신의 지금 상황부터 살펴볼까요? 지금 당신의 상황은 굉장히 정체되어 있거나 스스로 멈춰서 계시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뭔가 움직이기보다는 조용히 당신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계시는 순간이 아니신가 싶어요. 지금 충분한 영향력도 있고 행사할 수도 있으니까 굳이 움직일 필요가 없는 거죠. 여기 지금 가만히 서 있는 소처럼요. 그러나 지금 무언가를 선택하신다면 나아가실 방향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신 거겠죠? 라이트 비전이 해주는 말을 살짝 들어보러 가봅시다. A 선택과 B 선택 잘 정해두셨죠? 일단 A 선택부터 확인해 볼까요? A 선택을 하고 난 직후에 결과적으로 당신의 선택은 실패했거나 당신에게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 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에게 남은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모든 걸 잃지는 않았을 테니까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후회하고 그거에 매달리기보다는 남아있는 걸 잘 지키기 위해 노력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림에서도 보이시다시피 절벽에 매달려서 떨어지는 잔만 보고 있는 게 어쩐지 슬프게 보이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여기 두 개의 잔이 남아있으니까 완전히 절망적인 상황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하지만 그게 완전 좋지도 않은 그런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그렇다면 B선택은 어떨까요? B선택은 와, A 선택과 엄청 차이가 많이 나 보이는데요. 네, 맞아요. 직관적으로 보기에도 느껴지시겠지만 감정적으로 조화롭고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그 선택 자체가 당신에게는 무척 만족스럽게 다가오고 또 엄청 기쁘게 다가올 것 같아요. 여기 춤추고 있는 사람들처럼요. 여기까지만 보면 비선택을 하시는 건 어떨까 싶죠. 하지만 가까운 미래는 또 다를 수도 있잖아요. 가까운 미래에는 어떻게 되느냐? 아까는 A를 읽어봤으니 이번에는 B부터 읽어볼까요? 비선택에 가까운 미래에는 호이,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좋아요. 비선택에 가까운 미래에는 당신의 창의력과 창조력이 필요한 일들이 찾아올 수도 있겠습니다. 혹은 그걸 더욱 부각시켜주는 일이 있을 수도 있겠어요. 무엇이 되었든 당신의 말랑말랑한 사고와 창의력이 당신의 등을 부드럽게 밀어주는 순풍이 될 수도 있겠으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하네요. 그럼 A 선택도 살짝 들어보러 갈까요? A 선택의 직후에는 굉장히 암담하고 실패했다고 느끼시겠지만 가까운 미래에는 다른 사람들과도 조화로울 수 있는 결과가 찾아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신 역시 그 따뜻한 감정적인 교류에 감정적으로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겠어요. 하지만 이건 영원하지 않음을 기억하시고 그 순간에 완벽함이 깨어질 때를 대비하셔야겠습니다. A 선택에 대한 평가가 박한데요. 이때 조언을 들어보지 않을 수 없겠죠. 라이트 비전이 당신에게 해주는 조언으로는 주변을 더 경계해 보시는 게 좋겠다고 말합니다. 지금 여기 검을 들고 절벽 끝을 노려보는 검사처럼요. 자기 자신에게마저 경계하시는 건 어떨까요? 자신의 선택 그리고 주변의 의견 모두를 한 번쯤은 의심하고 경계하시는 게 필요하겠어요. 그 경계의 끝에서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타인의 말에 너무 휘둘리지 않으시면 좋겠네요. A 선택도 B 선택도 어딘가 장단이 확실하니까요. 어떤 게 당신이 더 많이 바라던 일인지 고민하신 후에 결정을 내리셨으면 합니다. 타로는 타로일 뿐 어느 길로 걸어갈 것인지 결정하는 건 당신의 몫이니까요. 하지만 둘 다 나쁘진 않으니까 정말로 마음이 시키시는 걸로 선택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시든 당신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리딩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봄이에요. 봄이라서 꽃을 잔뜩 사왔는데 이거 잘 말려서 앞으로도 리딩할 때 많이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의 리딩이 모두 끝났습니다. 늘 선택을 어렵게 만드는 건 실패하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인 것 같아요. 사실 실패는 살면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한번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게 점점 힘들어지잖아요. 당신이 실패하지 않았으면 싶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실패해도 괜찮고 만약 실패했다고 해도 그것으로 하여금 더 큰 것을 얻는 그런 순간들이 오시기를, 그리고 좋은 선택들로 당신의 인생이 반짝거리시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언제나 당신이 편하게 기대실 수 있도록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타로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댓글이나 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챙겨서 읽어볼게요. 구독이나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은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만약 오늘의 리딩을 듣고 다음에 리딩도 기대하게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하루에 오늘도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대하며 지금까지 기대타로였습니다. 안녕! 메리봉! <laughs>